아, 이거 시원하겠는데 이거? 근데 나는 발바닥 가운데 굳은 살이 있어가지고. 아, 나 이거 옛날에 썰 안 풀었나? 마사지 얘기하다가 옛날에 한 얘긴데. 내가 혈자리 그런 거 보는 거 좋아해. 이게 어릴 때 TV 보는데 TV에서 막 발 마사지 하는 그런 게 나오는 거야. 근데 용천혈이라는 게 있대. 피로회복에 좋은 발바닥 여기를 이제 지압하면은 피로회복이 날아간대. 근데 이게 내가 잘못 봤어 이거를. 발바닥의 가운데 부분이라고 이게 TV에서 설명을 해가지고 내가 발바닥 정 가운데 여긴가 해서 여기를 내가 지압을 엄청 많이 했어. 그 초딩 때부터 <laughs> 그런 거에 관심 많았어. 건강에 대한 걸 좀 일찍 생각하긴 했어요. 난 그래가지고 이게 틈 날 때마다 계속 여기를 눌렀어. 졸리면 누르거나 아니면 피곤할 때마다 이제 이거 하면은 에너지가 생긴다 라는 그런 플라시보 이펙트. 이거 하면 나는 되게 활력이 생긴다, 에너지가 생긴다. 나는 그런 느낌으로 계속 했지. 그게 한 10살 때야. 10살 때부터 그리고 한 고딩 때까지가 되니까 굳은 살이 생긴 거야 여기가. 여기만 딱 딱딱하게 된 거야. 약간 그거 알지? 그 기타리스트 분들이 기타 많이 치면은 기타줄 막 누른 손가락에 굳은 살 배기는 그 느낌으로 나는 여기 발바닥 가운데가 생겨버린 거야. 하도 여기 지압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냥 습관이 돼버린 거야. 진짜 그 공부할 때도 한 손으로 연필 잡고 한 손으로는 이제 습관적으로 여기 지압을 하면서 해. 뭔가 이렇게 해야지 더 집중이 잘 되는 느낌, 머리가 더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진짜 역시 용천혈 이거 효과가 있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고딩이 되고 이제 여기 굳은살 배기고 그리고 어느 날 TV 다시 봤는데 비슷한 내용의 방송을 다시 하는 거야. 근데 뭔가 달라. 그 용천혈 얘기, 용천혈 나 잘 알지. 그치, 용천혈 시원하지 했는데 발바닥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바로 아래 여기가 용천혈입니다 이러는 거야. 용천혈은 여기입니다 하는 거야. 어? 뭐야? 나는 그동안 몇 년간 여기에서 여기가 굳은 살이 배겼고 심지어 난 이거 하면서 오 진짜 오 머리가 맑아지네 했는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란 말이야? 그동안 느꼈던 상쾌함은 뭐지? 야, 플라시보 효과를 몇 년 동안 느낀 거야. 용천혈을 나는 지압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동안. 여기에 생긴 그 굳은 살이 한번 생기니까 안 없어져. 지금까지 남아있어요. 근데 이때만큼 딱딱하진 않아. 이때보다 약간 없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남아있어. 아무튼 그래요. 잘못된 <laughs> 그런 그 판단으로 굳은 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용천혈 보고 난 후로 용천혈도 지압을 하는데 무의식적으로 다시 저쪽을 누르게 돼. 여기 지압하자 라고 해도 무의식적으로 나는 여기라고 있더라고. 이 10살 버릇이 지금 성인까지 와가지고 안 없어집니다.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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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라라라.